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교재 192회가 되겠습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서점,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알라딘, 예스24, 쿠팡 이런 데서 구매할 수 있고요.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영어 단어 표현들을 먼저 암기한 다음에 이 암기한 영어 단어 표현들을 바로 영작에 써먹는 그런 식으로 학습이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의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들입니다. Plasterboard 그러면 석고보드죠. 석고판. Crash 그러면 컴퓨터가 갑자기 고장나다 이런 표현, 갑작스러운 고장. Pitch 그러면 소리나 음을 특정한 높이로 내다 이런 표현이고, 물론 던지다 이런 뜻이죠. Transmission 그러면 전염, 전파, 전달. Airborne 그러면 공기로 운반되는, 비행 중인, 하늘에 떠있는 공수부대를 airborne이라고도 하죠. Ventilate 그러면 환기하다, 공기를 유통시키다. Damage 그러면 손상을 주는, 해로운, 파괴적인. Go wild 미쳐 날뛰다, 몹시 화내다. 자, 이 표현들 영작에 한 번씩 꼭 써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영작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요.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한다. 그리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다. 그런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빈칸을 채워넣으면 되겠습니다. 이 빈칸을 고민 고민하면서 채워넣는 과정 속에서 저절로 자연스럽게 영작 연습이 되겠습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 이 부분에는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나 이교재 바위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다 학습을 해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이에요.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이 부분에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들이 주로 들어가고요. 어떤 경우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기본적인 쉬운 단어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1번 노랫소리를 잘못된 범위에서 내면 아이의 음악적 자부심에 상당한 부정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자, 초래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조동사 표현 들어가면서 쓰면 되겠죠. 주어가 지금 노랫소리를 잘못된 범위에서 내면, 뭐뭐 하면 이 부분은 부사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명사화 해가지고 주어로 쓸 수가 있죠. 자, 노랫소리를 잘못된 범위에서 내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초래할 수가 있어요. 부정적인 결과를, 상당한 부정적인 결과를 음악적 자부심에, 누구 아이의 음악적 자부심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A song in the wrong, 잘못된 범위에서 노랫소리를 내는 것, 그래 하면 되죠. 내면 그 말은 내는 것. 우리가 소리를 내다 그럴 때 던지다 했었죠. 그 pitch라는 거 있었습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 그래서 주어 자리에 올 때는 동명사로 표현을 만들어서 pitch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Pitching a song in the wrong 범위, range, can have on a child's musical, 아이의 음악적 자부심에, 자부심, 상당한 부정적 결과, 상당한 부정적 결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상당한 S로 시작한 단어 significant 부정적인 negative 결과 C로 시작한 단어 consequence라는 표현이 있죠. consequences 음악적 자부심 self-esteem 이라는 표현이 있죠. self-estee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빈칸 다 했죠. 적어보겠습니다. 자, 소리를 내다 그럴 때 pitch라고 했었죠. pitch, pitch. 주어 자리 동명사 표현에서 pitching, pitching a song in the wrong, 잘못된 범위, range, can have 상당한 significant, S-I-G-N-I-F-I, F-I, significant, C-N-T, significant 부정적인 negative, N-E-G-A-T-I-V, negative 결과 consequence, C-O-N-S-E, Q-U-E-N-C, consequences on a child's musical 자부심, self-esteem, E-S-T-E-M, self-esteem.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Pitching a song in the wrong range can have significant negative consequences on a child's musical self-esteem. 2번. 2번. 석고보드는 소음 전달, 특히 말이나 음악과 같이 공기로 운반되는 소리를 줄이는 데 좋다.
뭐뭐하는데 좋다. 현재 시제죠. 좋은 형용사죠. 동사 안 보일 때는 비동사로 연결하면 된다 그랬고 현재 시제로 연결해주면 되겠네요. 주어는 석고보드죠. 석고보드가 뭐뭇에 좋다 이런 표현이죠. 자, 소리를 줄이는데 줄이다라는 표현을 하면 되겠죠. 어떤 소리입니까? 공기로 운반되는 소리. 자, 뭐뭐와 같이 이란 표현 써가지고 소음, 전달. 특히 말이나 음악과 같이 공기로 운반되는 소리를 줄이는데 좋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볼게요. 석고보드가 주어죠. 석고보드, plasterboard였죠. Plasterboard is good. 뭐뭇에 좋다. For. 자, 줄이는데 좋다 그랬어요. 소음, 전달. 특히 sounds, such as 뭐뭐 같은 말이나 음악과 같은 같이 공기로 운반되는 소리 이렇게 하면 되죠. 공기로 운반되는 airborne 있었죠. 자, 소음 전달, 전달이라는 표현이 있었죠. Transmission. 줄이다, cut down. 전치사 뒤에는 명사 상당하고 cutting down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자, 다 했죠. 빈칸 적어볼게요. 자, 석고보드 plasterboard, P-L-A-S-T-E-R, plasterboard. Plasterboard is good for 줄이는데 cutting down, cut down이죠. Cutting down noise 전달 transmission, T-R-A-N-S S, transmission, transmission, particularly 공기로 전달되는, 공기로 운반되는 airborne sounds such as speech and music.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Plasterboard is good for cutting down noise transmission, particularly airborne sounds such as speech and music. 3번. 3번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강아지가 밤에 미쳐 날뛸 때 당신은 걱정할 것이 없다는 것을 알면 마음을 편히 하고 그 쇼를 즐길 수 있다. 뭐뭐 할 때 부사절 빼놓고 주절로 가가지고 당신은 그 쇼를 즐길 수 있다. 그 쇼를 즐길 수 있다. 조동사 표현 써서 즐길 수 있다.
걱정할 것이 없다는 것을 알다. 알면 부사적이죠. 어쨌든 당신은 마음을 편히 하다. 마음을 편히 하다. 즐길 수 있다. 마음을 편히 하고 즐길 수 있다. 그 쇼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걱정할 것이 없다. 가지고 있다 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는 무엇이 있다 없다라는 표현, there is there are 이 표현 쓸 수도 있겠고. 자, 부사절로 가가지고 미쳐 날뛰다. 현재시로 주어는 당신의 강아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then 쓰면 되겠고. 자, 영문을 볼게요. Then, 자, 부사절부터 나왔네요. Then when your puppy 미쳐 날뛸 때 밤에, 그죠? Goes wild, go wild. 예, puppy가 주어니까 goes wild. You can 조동사편 써서 마음을 편히 하고 즐길 수 있다 그랬죠. 마음을 편히 하다, relax and enjoy, 즐길 수 있다. 뭐를? 쇼를, 그 쇼를 알면, knowing, 알고, 그죠? 걱정할 것이 없다. There's to worry about이니까 there's nothing 해야 되겠죠. To worry abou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빈칸 다 채웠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n when your puppy 미쳐 날뛰다 goes wild, go wild죠. Go wild, goes wild at night. You can 마음을 편히 하다 relax and 즐길 수 있다 enjoy the show knowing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Nothing to worry about. Then, when your puppy goes wild at night, you can relax and enjoy the show, knowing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4번 가겠습니다. 자, 4번. 당신의 컴퓨터 시스템을 환기가 잘 되는 방에 두어 시원하고 습기가 없도록 해라. 명령문. 자, 뭐뭐 하도록 해라. 명령문이죠. 습기가 없도록 해라. 환기가 잘 되는 방. 자, 영문을 볼게요. Keep your computer system in a 환기가 잘 되는 방에 둬라 그 말이죠. To 부정사 to keep it 결과적으로 봐가지고 keep it 시원하고 습기가 없도록 해라. To keep it 시원한 cool and 습기가 없는 그런 표현이 나와야 되죠.
자, 무엇이 없는 걸 때 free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free. 자, 습기, fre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습기. M으로 시작한 단어 moisture, 수분, 습기, moisture fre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환기가 잘 되는 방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자, 환기 시키다란 ventilate라는 표현이 있죠. ventilate. 환기 잘 되느니까 수동으로 돼가지고 잘 되는, 자, 합성어로 well ventilated roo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 습기와 열은 둘 다 당신의 컴퓨터의 부품에 손상을 주며 컴퓨터가 갑자기 고장나게 한다. 습기와 열, 주어죠. 얘가 손상을 준다. 손상을 주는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형용사. 동사가 안 보일 때는 비동사로 연결하면 되죠. 당신의 컴퓨터의 부품에 이렇게 하면 되고 주며 접속사 연결하고 갑자기 고장나게 한다. 컴퓨터가 갑자기 고장나게 한다. 습기가 열이 주어 여기도 습기가 열이 고장나게 한다. 갑자기 고장나게 한다. 컴퓨터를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볼게요. 습기와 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습기 H로 시작하는 단어 humidity가 있죠. humidity. Humidity and 열 heat are 둘 다 both to your computers 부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에 손상을 주는 damaging, damaging to your computers 부품 component 있죠. component 구성 성분, 구성 요소, 컴퓨터 부품, 부품이라는 뜻도 되죠. component and could 갑자기 고장나게 하다. 컴퓨터가 고장나게 한다. could cause 목적어 to부정사 하면 되겠죠. cause your computer to 갑자기 고장나게 하다. 이거 있었죠. crash라는 단어 있었죠. crash, crash. 자, 적어볼게요. Keep your computer system in a 자, 환기가 잘 되는 well ventilated ventilated well ventilated room to keep it 시원하게 cool and 습기가 없게 moisture M O I S T U R E moisture free. 자, 습기와 열은 humidity죠. H U M I D I T Y humidity and heat are 둘 다 both죠. 손상을 준다. damaging D A M A G Ing. Damaging to your computer's 부품, component, C-O-M-P-O, component, N-E-N-T, components, and could 야기시킬 수 있다. Cause, C-A-U-S-E, cause your computer to 갑자기 고장나게 한다. Crash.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Keep your computer system in a well-ventilated room to keep it cool and moisture-free. Humidity and heat are both damaging to your computer's components and could cause your computer to crash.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